우리가 지금 나라가 많이 어렵고 힘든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. 이럴 때일수록 나라를 지키는 어떤 애국의 정신, 정말 우리나라가 세계 속에 선진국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어떤 각오를 다지는 계기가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저희들이 학교 다닐 때는 미술 시간만 되면은 반공과 방첩을 외쳤고 충과 효를 늘 얘기했습니다. 저는 지금 잘 모르겠습니다만 저희들이 다닐 때하고는 교육 환경이 너무나도 달라졌는 것 아니냐. 애국의 정신이 옛날만 못한 것 아니냐. 뭔가 희박해져 가는 거 아니냐는 이런 걱정들을 많이 해봅니다.
항상 북한의 움직임을 주시하면서 다시는 천안함과 연평도 사태와 같은 도발을 하지 못하도록 우리 모두가 힘을 모으고 안보의식을 철저하게 재무장을 해야 할 때입니다.
둘, 셋! 한반도 평화정착을 위한 결의의 메시지입니다. 국민의 하나된 마음이 대한민국을 지키는 힘입니다. 우리 모두 호국정신을 함양하는 데 앞장섭시다.